코로나십구 여파로 이 년 넘게 문을 닫았던 무료 급식소들이 거리두기 해제를 계기로 조금씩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치솟는 물가에 후원까지 크게 줄면서 도움의 손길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보도에 정진규 기자입니다.
음식을 준비하는 봉사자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그릇에 나눠 담긴 국수 위에 각종 양념을 얹고 나면 금세 잔치국수 한 그릇이 완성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한 이, 삼 년 가까이 봉사를 못 했는데 이제 재개가 돼서 다시 한다니까 어르신들 반가운 얼굴도 만날 수 있어 그래서 참 감회가 새롭고 기쁩니다. <laughs>
식사 시간에 맞춰 급식소로 몰려드는 사람들. 코로나십구 삼 차 접종자만 입장이 가능한 탓에 대기자 중 절반 이상이 발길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이날 준비한 잔치국수 백 인분은 불과 한 시간 만에 모두 동났습니다.
좋지요. 노인애들한테는 이게 좋은 거지요. 노인애들 돈을 갖고 있어도 점심을 제대로 안 사 먹는 사람도 많거든요. 돈이 아까워서.
많게는 하루 삼백여 명의 한 끼 식사를 책임지던 이 무료급식소가 운영을 재개한 건 이 년 이 개월여 만. 지갑 사정이 어려워진 경제적 취약계층의 방문은 이전보다 더 늘 것으로 보이는데 문제는 급식 비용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개인과 단체 후원은 삼분의 이 이상이 급감했고 최근엔 급격한 물가 상승까지 겹치면서 운영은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운영 중단이 되면서 이제 후원해 주신 분들과 기관도 많이 줄어든 상태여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같이 좀 봉사도 해주시고 후원도 참여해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위기를 딛고 어렵게 다시 문을 연 무료급식소의 정상화를 위해 주위의 관심과 배려가 더욱 절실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진규입니다.